예, 안녕하십니까. 의성농원입니다. 의성농원 일 호 자두밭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지금 토요일 비도 오고 해서 지금 이렇게 잠시, 오늘 또 토요일이기 때문에 공판장 경매도 없고 출하 계획도 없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비 안 맞는 처마 밑에서, 우리 작업장 밑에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 아, 조금 전까지, 아, 실제 오늘 나온 거는 다섯 시 반에 나와 가지고, 어, 아침에 지주대 파이프, 어제 지주대 파이프를 사가지고 이십오 밀리미터 지주대 파이프를 사가지고, 특히 후무사, 예, 도담 후무사 가지 밑에 쭉 계속 되었습니다. 지금 조금 늦었는 것 딱 제가 이렇게 해마다 보면서 오 년생 후무사가 가지가 잘 부러지더라고요. 자두를 안 달 수도 없고 나무는 이미 큰데, 지금 요 앞에 보이는 우리 후무사 도담 이 나무는 후무사 투입니다. 아, 저, 저, 투란다. 육 년생입니다. 육 년생. 예, 육 년생 자두밭입니다. 그래서, 예, 지금 뭐 잘 부러지진 않는데, 그래도 이렇게 지주대를 다 대놔야 자두 후무사 종류 저 품종은 칠월 말, 칠월 이십일 경쯤 돼야 익기 시작하기, 익고 수확을 하기 때문에, 그때까지는 점점 더 크면 점점 더 무거워지기 때문에 지주대 작업을 오늘 주말에 맞춰서 오늘 했습니다. 그래도 제가 저희 밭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삼십여 개를 더 사가지고 또 해 놓아야 되지 않을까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또 아직까지는 제가 했는데 조만간에 또 가게 되면은 노린재 트랩, 노린재 트랩을 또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. 예, 노-, 노린재 유인 그거 약도 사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제가 저 물병에 만들어 놓은, 여기 만들어 놓은 주정하고, 어, 지난번에 주정하고, 어, 흑설탕만 섞었습니다. 원래는 막걸리까지, 폐 막걸리, 오래된 막걸리 그거 뭐 한, 한 말에 만 원이라 하는데, 그걸 제가 시간적 여유가 없어서 사지 않고 안 섞었, 안 섞고 저렇게 해 놓았는데, 아주 큰 효과를 못 봤습니다. 그냥 해는 또 뜨겁고 물은 다 증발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 가까이 가보면은 뭐 잡힌 거는 아주 극소수의 예, 나방 종류가 잡혀 있고 그 효과를 못 봤습니다. 그래가지고 또 막걸리를 구입할 수 있으면은, 폐 막걸리를 구입할 수 있으면은 요번에 같이 섞어서 <coughs> 그 심심나방이나 나방 종류, 뭐 노린재란, 노린재까지 내가 잘 모르겠어요. 처음 원래 해보기 때문에 그 유인해 가지고 잡을 수 있는 수, 수작업 트랩입니다. 그런 것도 하고 실제 그 시장에 파는 그 유인 약품하고 노린재 트랩을 직접 또 사이드 쪽으로 몇 개 걸어야 되지 않을까, 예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여러분들도 후무사 종류는 아, 지주대를 아주 중간에 복숭아하는 것처럼 박아서 그렇게 하든지, 아니면은 지주대를 철저히 하셔가지고 부러진 후에는 아주 자두를 달 것 같으면 부러진 후에 그 후회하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. 예, 그래가지고 저는 지난해도 한 네 폭이 부러지는 것 같은데 원래도 장가지만 몇 개 부러진 게 있어요. 그러나 뭐 큰 피해는 아닌 것 같아요. 예, 여러분들도 그 이 농사를 짓거나 계획하시거나 귀농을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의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 어차피 저런 거 하는 거는 마음만 약간만 두면 되는데 그런 효과도 있네요. 그리고 저희들은 아직까지 올해는 자두 수확이 지난해보다가 거의 일주일 정도 늦는 상황인데, 지난해는 이십삼 일 정도, 유월 이십삼 일쯤부터 <coughs> 수확을 한 것 같은데, 올해는 예, 지금 며칠 동안, 요번, 지난 요번 주 며칠 동안은 잔 거, 그 다음에 그 급히 익었는 거를 이렇게 꼬다마 이런 종류만 수, 저 수확을 했었어요. 바구니로 따지면은 뭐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고, 지금 실제 수확은 월요일, 내일부터 월요일부터 시작될 것 같습니다. 예, 본격적으로 해서 우리 대한민국 예, 모든 분들 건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, 또한 하나님의 주신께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예. 지금 밖에는 비가 오고 있어 가지고 제가 예, 작업장 안에서 이렇게 먼 거리로 촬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예, 또 다음에는 또 다른 정보를, 좋은 정보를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